오늘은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5장까지입니다. 예수님의 대화와 설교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적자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 질문을 던집니다. 거기에 대답하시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회중에게 하시는 설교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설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대화 설교로 셋째 날의 일정이 채워져 있고요. 이 내용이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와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 일을 해가십니다. 그럼 개인에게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해서 그 일에 동참할 것인지, 하지만 아니면 그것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반대편에 설 것인지에 대한 선택이 개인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 선택에 따라서 축복의 결과와 그렇지 않은 결과들이 주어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해봅시다. 바리새인들과 대화하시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질문하시고 예수님께서 세례요한의 예를 들어서 그 권위에 대해서 설명하신 다음에 세 가지 예화를 드십니다. 첫 번째는 두 아들의 얘기를 하시죠. 한 아들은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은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습니다. 어떤 아들이 더 좋은 아들이냐라고 얘기하시고 포도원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인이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겼는데, 그래서 이제 수확에 대한 당연한 수익금을 이제 받으려고 했는데 종들을 죽이고 아들을 죽이고 그 주인으로부터 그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농부들이 시도합니다. 그러다가 그 주인에게 심판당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혼인잔치 얘기를 하고 계시죠. 청함을 받았는데 가지 않은 사람들, 거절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다른 사람들을 초청해서 혼인잔치를 채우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 가지 이야기가 다 뭐예요? 선택에 대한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일을 해가십니다. 그렇죠? 근데 그것을 선택하는 사람과 선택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여기서는 선택하기에 더 좋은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선택하지 않았던 바리새인들에 대한 책망, 이 안타까운 마음, 안타까운 책망도 담겨져 있죠. 예수님께서 거기서 굉장히 책망하시는 부분들이 담겨져 있죠. 첫째 아들처럼 대답하지 않고 간 첫째 아들과 같고, 그리고 주인으로부터 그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농부와 같고, 혼인잔치가 벌어졌는데 가지 않는, 초청받지만 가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것이 바리새인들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인데, 큰 주제는 하나님께서는 혼인잔치를 예배하고 계셔서 사람들을 초청하시는데, 그럼 네가 그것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 주인이 너에게 이제는 주인에게 돌려드려야 될 것을 달라고 이야기하시는데 내가 그걸 돌려준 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 아버지가 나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하는데 그걸 내가 선택할 것인가 선택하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그 결과들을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엔 헤롯 당원들과 사두개인들과의 대화가 나오고 있죠. 헤롯 당원들이 나와서 세금 문제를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라고 대답하시죠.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나와서 부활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대답들을 하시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세계관, 자기가 갖고 있는 가치관으로 종교적 정보를 해석해 버린다는 거죠. 종교가 보여주고 있는 세계관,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는 가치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치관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야? 그러면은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하려고 하는 거겠네? 그러면은 가이사 질문을 하면 대답을 못하거나 반가이사적인 발언을 하겠네? 그럼 잡혀가겠네? 이런 함정 질문으로 괴롭혀보자. 뭔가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죠. 알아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기가 다 똑똑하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생각으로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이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죠. 너 부활을 믿어? 영원한 나라를 믿어? 그럼 이런 tricky한 질문에 네가 어떻게 대답할 건데? 하고 이제 질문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면서 나는 지금 로마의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내 핵심이 아니고, 그리고 지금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러니까 니네들은 계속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죽은 다음에 잘 먹고 잘 사는 거라고 하는 환경으로 인생을 바라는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니네들이 도통 이해를 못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신앙이라고 하는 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것이기 이전에 내 영혼의 문제이고, 죽은 다음에 잘 먹고 잘 사는 문제이기 전에 지금 여기서 내 영혼이 회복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들 가운데 이야기하시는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사랑을 통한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그들 가운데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다윗의 자손 논쟁까지 얘기하시면서 자기 생각에 빠져서 어리석은 그들의 모습을 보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고 계신데 그렇게 자기 생각에 빠져서 그건 뭔데? 그건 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건 하나님의 반대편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리들에게 이 종교인들에 대한 설교를 하시죠. 화 있을진저 설교입니다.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하면서 그들이 그 내용을 이해하지 않고 형식만 붙잡고 그 형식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소비하고 있는 것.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기보다는 그것의 형식만 갖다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맞이할 안타까운 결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안타깝게 얘기하시죠. 그리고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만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로까지 이어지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두고 예루살렘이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인도에 빠져서 그들도 똑같은 방식, 진짜 그 의미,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는 것, 그 의미는 생각하지 않고 그 형식만 지키면서 그 형식으로 자기 유익을 삼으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반대쪽에 서는 것이고, 그건 화 있을진저, 그건 저주를 자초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예수님께서 설교하시면서 굉장히 안타까운 보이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을 놓고 설교하고 계시죠. 이거 본문이 굉장히 많죠. 원래 한 단락단락으로 설교를 해야 되는 것인데 지금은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것이니까요. 이 셋째 날 하시던 설교의 핵심 맥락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세요? 심판에 대한 얘기, 심판과 재림에 대한 설교를 하시죠. 심판의 날이 와요. 재림의 날이 와요. 그때 하나님을 선택했던 사람들은 그날을 기쁨의 날로 맞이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들을 고통의 날로 맞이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설교하십니다. 그러면서 유명한 열처녀의 비유와 달란트의 비유를 얘기하고 계십니다. 선택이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하나님을 선택한 삶을 살면 내가 그 영광의 유업을 누릴 것이고, 그리고 하지만 그것을 선택하지 않으면, 삶으로서의 선택을 얘기하는 것인데 오늘은 큰 그림을 얘기하는 거니까, 선택하면 그 영광의 순간에 들어갈 것이고 선택하지 않으면 그 영광의 순간에 우리가 들어가지 못한다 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양과 염소를 가르는 최후의 심판. 어느 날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 앞에 드러나면 심판받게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거에 따라 결과들을 내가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긴 분량으로 21장 중반부부터 25장까지 하나님 나라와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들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의 내용 한 단락 한 단락이 너무 되게 깊이가 있어서 설교를 할 때 한 단락밖에 다루질 않아요. 저도 그럴 수밖에 없고. 근데 이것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게 하루에 된 설교잖아요. 여러분들이 제자로서 그 옆에 서 계셨다면 그 모든 하루 종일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 거거든요. 바리새인들과의 대화, 사두개인들의 대화, 헤롯 당원들과의 대화, 그 모든 대화를 마친 다음에 예수님께서 안타까우면서 하시는 이 화 있을진저의 설교, 그 설교의 끝과 함께 제자들에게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하시는 설교, 그러면서 나오는 진짜 열처녀의 비유, 그러면서 나오는 달란트의 비유, 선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하나님을 선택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것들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그게 마지막 대중설교거든요. 이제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에 쉬고 목요일은 제자들에게 하시는 설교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시는 마지막 대중설교, 하루 종일 하셨던 그 말씀을 듣는 심정으로 이것을 읽으시면 좀 다른 느낌으로 이 본문이 다가오실 거예요. 예수님의 그 간절함이 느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하죠. 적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선택이죠. 계속 얘기한. 반복된 얘기죠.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내가 바라보는 view가 어떤 내 편안한 삶, 내가 원하는 어떤 그 무엇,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내가 이것을 선택해야겠구나. 이것도 필요하죠. 하지만 내 인생의 전체 그림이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누리고 싶은 풍요, 여유, 행복, 노후, 이게 내가 그리고 있는 인생의 그림의 전부이고, 그걸 위해서 난 이걸 이걸 할 거야가 내 선택의 전부라면 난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선택의 일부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고 내가 이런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구나, 내가 이런 인생을 살길 바라시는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그림을 그리시고, 그럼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될까를 선택해 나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내 영혼을 조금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도를 시작하는 것일 수도 있죠. 단순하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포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것일 수도 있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을 그리고 오늘의 선택을 해나갈 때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영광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한 정보는 잔뜩 알고 있고 기독교에 대한 소속은 되어 있지만 내 실제 삶의 선택에 그런 선택이 없다면 나는 바리새인들이 듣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위험한 지점도 있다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림을 그리시고 선택하는 사람이 되셔야 된다는 것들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더 적용하는 것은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여러분, 단락단락 읽으시면 굉장히 냉정하고 도전적으로 느껴지세요. 좀 싸늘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분노가 느껴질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이것을 전체로 읽어보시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깊은 안타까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지금 안타까워하시는지, 예수님께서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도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지, 이 서기관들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지, 화했을진저라고까지 얘기하시는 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되게. 너 왜 이것을 선택하지 않니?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선택들을 해나갈 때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잖아요. 안타깝다는 게 무엇인지 말씀드렸죠. 그 안에 다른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더 좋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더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데 그 아름다운 모습을 없애는 방향으로, 그 기회를 죽이는 방향으로 선택해 나가는 걸 안타까워하시는 거잖아요. 이 안타까움의 크기가, 예수님의 이 절절함이 그 사랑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예수님께서 지금 나를 보면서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시겠구나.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을 때 그냥 책망, 너 그렇게 하면 큰일 날 줄 알아? 너 심판받을, 이게 아니라 너 더 좋은 사람인데, 더 좋은 선택이 있는데 왜 그렇게 하냐, 안타깝잖아. 이렇게 해보자 라고 하신다는 것. 그 사랑의 마음과 그 사랑의 도전을 여러분 마음에 느끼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지금이 이제 화요일이니까 수요일, 목요일, 이틀 저녁, 수요일, 목요일 사실 밤 자정 넘어서지만 밤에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잖아요. 그 십자가를 향하는 걸음 이틀 전에 계신 거예요. 그렇죠? 3일 전에 계신 거죠. 그 예수님이 이 설교를 하실 때에는 안타까움과 그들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 결단으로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 마음을 오늘도 묵상하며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본문들을 읽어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안타까워하시는, 회복하고 하시는 그 마음을 느끼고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